Maybe we just do as planned. Yes, good, good, good.
Would you like to have more?
Yeah, just, yeah, thank you. 1.2% increase when we buy? Yesterday, right? Buy. Check up the numbers and yeah, let me know. So 3,200 shares, right? 186,000 US dollar. Market order. So $58.34 at the moment, right? Let's go. Yeah. 750,000, huh? So, you're right now <laughs> big trader, okay? 네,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이 offshore structure를 처음부터 이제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offshore fund structure를 좀 고려를 하는 게 아무래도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offshore fund structure를 지금 고려를 좀 하고 있습니다. Basic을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면은 뭐 결국에는 이제 crypto도 이제 자산이고 그런 그 투자되는 그런 그 이 펀드의 기본적인 structure는 사실은 일반 펀드들과 동일합니다. 예. 근데 국가마다 또 다 그 preference도 다르고 뭐 다 다르지만 아시아에서 special purpose vehicle을 써서 회사를 써가지고 회사에 투자금을 넣어서 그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하는 그게 좀 가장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결론적으로 offshore에다가 이제 회사를 만들어서 그 회사에 이제 투자자들의 자본금을 넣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오거나 뭐 나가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할 수도 있는데 뭐 저희는 이제 사실 그 단계까지는 <laughs> 아직은 아니니까 일단 closed end fund 형태로 서구권에서는, 그죠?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뭐 이제 뭐 LPGP 뭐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limited partnership 형태로 계좌라든지 뭐 은행 계좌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경우들이 사실은 좀 common합니다. 일반적인데 그게 이제 다 계약서로 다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이 시스템, 그러니까 이제 이 파트너십이라는 게 뭔가 이 계약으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투자자들도 자기가 원하는 게 있고 뭐 이렇게 되면 좀 더 customize 하기 쉽고 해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편의성이 있는데 사실은 뭐 저희는 뭐 그 단계는 아니고 변호사 써가지고 다 또 계약을 맺어야 되고 뭐 그 documentation 비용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그냥 그 이 corporate structure로 하게 되면은 뭐 회사법상 뭐 설립해서 뭐 다 이미 다 standard 다 법이 다 있으니까 뭐 투자들이 들어 나가고 뭐 이런 부분들이 없는 이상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회사 형태로 해서 하는 게 간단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중국이나 뭐 아시아 쪽에서는 이제 이 형태가 많이 이제 쓰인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제 investment manager, 그렇죠? 이게 따로 회사가 있는데 여기는 돈을 안 가지고 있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돈은, 그러니까 이제 자금이나 그런 그 이 capital은 이제 standalone corporate, offshore에 있는 standalone corporate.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 뭐 BVI를 적었는데, 그러니까 British Virgin Island 뭐 이런 데다가 이제 회사를 하나 만들어서 그 회사 밑에 이제 뭐 은행 계좌라든지 아니면은 뭐 증권 계좌라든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crypto asset 그 exchange라든지 아니면 custodian, 그죠? Custodian이 hold하고 있는 어떤 그런 account가 되겠죠. 예, 거기를 통해서 이제 crypto asset을 그 펀드가 이제 hold하는 예, 그런 형태로 이제 그러니까 그 BVI 회사가 hold하는 그 형태로 이제 그 standalone한 그 펀드 structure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administrator는 이제 사실 이 investor가 들어오고 나가고 할 때 daily basis로 net asset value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check up해서 이제 어느 정도 나가고 들어오고를 다 계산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단순한 company secretary는 회계 업무가 아니고 이게 펀드 회계니까요. 굉장히 좀 조금 더 여기 전문화된 그 administrator가 이제 이거 관리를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예. Investment manager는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게 저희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 얼마를 사고 언제 사고, 그렇죠? 뭐 이런 그 투자 결정을 하고 execution을 하는 이제 그런 그 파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ax 문제를 봤을 때는 fund friendly한 jurisdiction에서는 trade하는 거에 대한 세금을 따로 먹이지 않으니까요. 그렇죠? 이 펀드를 manage하는 쪽은 사실은 BVI 있는 게 아니고 바깥에 있잖아요. BVI 쪽에는 세금을 이제 tax reporting할 의무가 없게 되는 거고, 그렇죠? 아, investment manager 쪽에서는 사실 여기서 실질적으로 이 펀드를 컨트롤하고 여기서 어떤 수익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그런 어떤 fee라든지 어떤 수익 base한 fee를 또 가져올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이 각종 그런 인건비도 있을 거고 뭐 오피스도 있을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onshore에 있는 이런 어떤 investment manager가 이 BVI를 컨트롤하는 거니까 사실은 상황에 따라서는 이 onshore에 있는 회사가 세금을 리포트를 할 수도 있어요. 이 전체 거래에 대해서, 거래에 대한 수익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crypto가 아니고 일반 그런 펀드라면은 이제 asset management license가 있으면은 이제 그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구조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tax authority들이 이 뭔가 challenge를 하지 못해요. 예, 이 legal system이 돼 있는 그런 그 국가들에서는 그러니까 asset manager가 이렇게 offshore structure를 만들어서 실제로 offshore structure를 컨트롤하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의 일부를 가져오면은 그 수익의 일부에 대해서는 뭐 당연히 이제 corporate tax나 이런 게 이제 붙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 전체 이 펀드, 이 BVI에 있는 거 이거 뭐냐? 이거 실제 너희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challenge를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라이센스가 있는 경우에 보통 적법하게 이제 tax reporting이 가능한데, 그래서 exemption을 받는 게 가능한데, 지금 crypto는 사실은 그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crypto 자산에 대한 asset management license가 있냐 없냐, 뭐 그렇죠? 대부분 없는 국가들이 많죠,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onshore에 있는 investment manager가 어떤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느냐가 이제 결론적으로 중요해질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게 gray area여가지고 사실 뭐 이런 구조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BVI에 뭐 crypto 계정 열어가지고 바이낸스에, 그렇죠? 그냥 hold하고 있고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그 OTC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뭐 cold wallet을 직접 거래를 해서 현금화를 한다든지 뭐 해서 이제 뭐 직원들 월급 주고 막 뭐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분위기가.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계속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이렇게 체계적으로 잘 되겠죠. 일반 펀드 구조처럼. 근데 그러려면 사실은 investment manager가 라이센스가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홍콩 같은 경우는 요런 이 라이센스가 좀 따기가 어렵고, 특히 prop trading license 같은 경우는 없어요. 예, 그리고 뭐 홍콩 같은 경우는 또 뭐 utility token 그냥 아니면 일반 토큰 뭐 해가지고 막 뭐 복잡해요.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이런 거는 뭐 이거는 이제 뭐 utility token이다 이러면서 또 이제 라이센스가 없어도 거래가 가능하고 뭐 하여튼 복잡해요. 예. 하여튼 간에 뭐 거의 뭐 그 정부의 편의를 위해서 만든 어떤 <laughs> 그런 regulation 같기도 하고. 예. 근데 다른 투자 자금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라이센스가 필요하겠지만, 일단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 prop trading license를 먼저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뭔가 이런 어떤 tax challenge가 들어왔을 때, 아, 우리가 이걸 적법하게 여기서 관리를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어떤 그런 구조가 되는 거니까, 저희가 일단은 prop trading license를 요청을 하고, 저희가 offshore entity의 바이낸스 계좌나 아니면은 custodian 어떤 wallet이라든지 뭔가 좀 reliable한 거, 예, 그런 쪽을 이용해서 자산을 hold하고 메인 자산을 hold하는 형태로 일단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일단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렇죠? 메인 펀드가 offshore jurisdiction 생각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두 가지를 고려를 하는데, 하나는 tax죠, tax. 그렇죠? 여기다 법인 만들어서 뭐 거래를 했는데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이 tax haven 국가에 내야 된다, 뭐 이러면 이 의미가 없잖아요. tax haven에 만드는 의미가. 그렇죠? 그래서 tax를 고려를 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증권 계좌 아니면 은행 계좌를 이 국가에 있는 법인에서 쉽게 열 수 있냐, 요게 사실 또 굉장히 중요하죠. 예. 어느 국가에 exchange가 쉽게 열릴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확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바이낸스 account 오픈하는 거는 뭐 minimum balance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뭐 비용이 따로 크게 안 들어가서 일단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해외 법인에 다 지금 오픈을 하는 걸 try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홍콩이 제일 빨리 열릴 것 같아요. 홍콩 법인의 이제 바이낸스 corporate 계좌, 그렇죠? 예, 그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오픈을 하려면은 저희가 이제 professional한 investor라는 거를 proof를 해야 돼요. 그게 홍콩 local regulation이 그렇게 돼 있어서 저희가 이제 그거를 인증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professional investor라고 하면 이제 US 달러로 한 1 million 이상 그런 어떤 그 포트폴리오 자산 포트폴리오가 있는 그런 entity를 이제 professional investor라고 저희 정의를 하고 있어요, 홍콩에서. 그래서 저희는 이제 뭐 회사니까, 그렇죠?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있으니까 이거보다는 훨씬 사이즈가 크니까 지금 이제 요거는 문제가 없이 패스가 된 것 같고 지금 저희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approval 나올 때까지, 계좌 오픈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요. UAE 같은 경우는 이제 그 VARA, 그쵸? 그 virtual asset 관련된 authority 정부기관에서 이제 그 prop trading 같은 경우는 이제 no objection certificate를 발행을 하잖아요. 이쪽 이 정부에서, 정부기관에서. 그게 있어야 이제 바이낸스 계좌 오픈할 수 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니까 케이만 아일랜드, 사모아, 뭐 BVI, BVI는 제가 법인이 없는데 요거는 한번 조금 비용을 좀 낮춰가지고 한번 열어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지금 요 두 가지 케이만 아일랜드하고 사모아에 지금 바이낸스 계좌 신청을 지금 하고 있는데, 뭐 특별히 뭐 특별한 requirement가 없습니다. 그냥 회사 관련된 자료, 그렇죠? 뭐 재무제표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일반적인 사항들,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제출하면은 바이낸스 계좌 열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홍콩 entity에서 일단은 일반 회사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서 한번 trading을 좀 해보고, 근데 이제 홍콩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세가 있어서, 예, 그래서 거기서 나온 income들은 법인세의 16.5%를 내야 되기 때문에 좀 세금 부담이 좀 제일 크다고 볼 수가 있죠. UAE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제 9%, 그렇죠? 예, 9%인데 홍콩보다는 좀 더 flexible하고 세금도 낮고 하니까, 예, 그런 것 같고, 예, 이제 케이만 아일랜드, 사모아는 기본적으로 이제 법인세를 거의 법인세가 있긴 있는데 locally 비즈니스를 하면 이렇게 offshore fund structure로 하게 되면은 세금이 따로 없는 걸로 현재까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쉽게 이렇게 offshore structure 만들어서 crypto를 처음부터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처음에 아니면은 뭐 이런 offshore에 좀 한번 돌려보고, 그렇죠? 그리고 뭐 UAE라든지 홍콩 entity 이렇게 해가지고 좀 나눠서 좀 하다가 더 유리한 곳으로 이렇게 모으는 방향으로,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 어떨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홍콩 entity는 증권계좌 열어서 ETF를 오늘 이제 매입을 했습니다. 한 뭐 그 블랙락, 그쵸, IBIT랑 그다음에 피델리티 FBTC, 그죠? 요거를 이제 매입을 진행을 했고요. 예, 성공적으로 1차 매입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이제 계획했던 투자금을 다 투입을 해서 비트코인 ETF에 투자를 지금 할 예정입니다. 지금 네, 여기 뭐 야경이 뭐 nice하네요. 저쪽이 두바이 마리나 쪽이고.